예.
구십팔 년도에 외환위기 때문에 우리가 볼리비아 공관을 철수했어요.
음.
그 다음 십 년 후에 이천팔 년도에 제가 다시 reopen하러 볼리비아 갔는데 가니까 공관도 없고 뭐 이제 숙소도 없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호텔에 체재하면서 일을 보다가 토요일 일요일 되니까 아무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저 밑에 어, 우유니 소금밭이 있다는데 거기 한번 가보자고 하고 직원하고 같이 갔어요. 갔는데 처음에는 모르고 관광만 하고 왔는데 갔다 와서 보니까 그 밑에 리튬이라는 소금밭이 있다는 거예요. 리튬이 뭐냐 하니까 이게 차세대 그 자동차 배터리 만드는데 필수적인 그런 원소 물질이라는 거예요.
배터리.
그래서 제가 그때 국내 모 어, 일간지에 볼리비아 소금밭 밑에 묻혀있는 보물 리튬 이래가지고 칼럼을 하나 썼어요.
야, 야, 대단하다.
그때부터 알려지기 시작해서 사람들이 막 몰려오게 돼요.
제가 이게 참 우연인데, 그 제가 중국의 리튬 상황을 알잖아요.
네.
중국은 이미 전기 자동차 시대가 온다 해가지고 자기들의 리튬을 국영화 다 시켰어요. 리튬 광산 전부 국영화를 시켜가지고 본격적으로 생산하는데 그때 제가 두려움을 느낀 거예요. 그래서 한국에 와서 이제 국회의원 되고 우리 김 대사님이 지금 말씀하신 이제 김 대사님이 쓰신 글 제가 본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여러 이제 제가 외, 외교부, 외, 외무, 외무부 쪽 얘기해서 볼리비아 리튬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요. 근데 이상득 부의장 만났다고. 그 동생 대통령 하는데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자원 외교 좀 하시라. 그리고 제가 리튬에 대해 설명을 했어요. 자, 중국이 현재 생산하는 리튬의 구십 퍼센트를 중국이 다 가지고 있다. 그 다음에 자동차, 전기 자동차 시대는 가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리튬 속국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. 그러니까 리튬이 볼리비아에 굉장한 매장량이 있다고 내가 글을 봤는데 그게 이제 대사님 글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말 바로 왔어요.
네.
바로 왔는데 이게 제대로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. 왜냐하면은 좌파 정권 돌아가지고 뭐 이명박 대통령 정부의 문제를 캐야 되는데 자연, 자원 외교 실패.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 이거는요, 리튬, 그 다음에 우리가 저 희소 저 원, 원자재 하는 거 있죠. 희토류. 이 부분은 몽골, 그 다음에 남미 이쪽하고 빨리 해서 그런 속국에서 벗어. 지난번에 사, 뭐죠? 수소수? 그거 하나 가지고도 난리 났잖아요.
요소수.
어? 요소수.
요소수.
근데 이 리튬은요, 지금 전기 자동차를 생산하는, 특히 대형 자동차를 생산하면 구십 퍼센트가 배터리 값입니다. 앞으로 가면. 그 배터리의 원료가 리튬인데 중국 속국에서 벗어나려면은 다양한, 특히 볼리비아 같은데 이런 리튬광을 제대로 개발해야 된다. 그런 거를 윤석열 정부가 하라는 거야. 엉뚱한 짓들 하지 말고. <laughs>